안녕하세요. 초롱공인TV 소장 방희선입니다. 어, 오늘은 부산의 래미안 포레스티지 일 순위 청약이 있었던 날입니다. 청약하신 분들은 당첨되기를 기원드리고요. 어, 거기 보면 어, 타입은 소장님 팔십사 에이 타입을 가져가고 싶은데, 아, 이건 조합원들이 고층을 다 가져가고 어, 뭐 십일 층 이하, 십 층 이하만 있어서 이걸 해야 되는지 너무 고민이 됩니다. 어, 이런 얘기를 하신 분들이 많이 계셨습니다. 어, 그것처럼 어, 조합원이 되시면 좋은 평형의 좋은 타입을 먼저 가져가실 수 있도록 우선권을 주거든요. 어, 그런 게 조합원 입주권입니다. 그러면 이런 조합원 입주권은 어, 내가 살려고 하면 어떤 세금 관계라든지 조합 자격이라든지 이런 걸 또 잘 챙겨보고 사셔야 어, 제대로 또 재테크가 되는 거잖아요. 어, 그 중에 오늘 하나 어, 현금 청산을 받으시기로 한 분의 주택을 매수를 했어요. 그런데 그 조합이 어, 사업시행 변경 인가 신청을 해서 전체 조합원을 상대로 다시 동호수 추첨을 받은 거예요. 조합원 동호수 추첨, 동호수 변경 신청을 다시 받은 거예요. 어, 그럴 경우에는 다시 신청할 수 있겠죠. 조합원이니까, 토지 등 소유자이니까. 어, 그래서 이제 재신청을 해서 그거 받은 게 입주권이 되었을 때, 그럼 내가 받은 이 집은 어, 원래 청산자의 물건을 주택을 산 어, 그걸 기준으로 그냥 그 소득세법 시행령 백오십오 조의 일 그냥 일시적 이주택 그 특례가 적용되는지, 아니면 어, 소득세법 시행령 백오십육 조의 이 사망사항에 해당되는 입주권의 그 특례를 적용하면 되는지, 그에 대한 질문을 주신 게 있습니다. 궁금하시죠? 한번 살펴보실래요? 아, 이게 그 국세청 홈택스에 올라와 있는 질의 내용입니다. 먼저 질의 내용부터 잠시 한번 짚어볼까요? 어, 일 번 어, 일 주택 A를 보유한 일 세대가 이미 가지고 있습니다. A를. 관리처분 인가가 났어요. 그리고 나서 전 소유자가 현금 청산을 선택한 주택 B, 아직 철거를 안 했다는 전제입니다. 어, 이걸 취득을 했어요. 주택을. 일 주택 보유한 상태에서 관리처분 인가가 난 상태에 현금 청산을 하기로 한 주택을 산 거예요. 분양 변경 신청을 안 했으니 그냥 얘는 마주택이겠죠. 어, 그걸 샀는데 나중에 관리처분 어, 변경 인가가 있었던 거예요. 변경, 변경 관리처분 인가를 받아서 다시 분양 변경을 신청해서 입주권으로 이제 바뀌게 된 경우예요. 이럴 때 A주택을 양도를 할 때 일시적 이주택, 일시적 이주택이 만약에 적용이 된다 하면 여기 A와 B가 둘 다 조정 대상 지역에 있다. 그러면 일시적 이주택 특례만 적용이 되면 앞에 집을 일 년 안에 처분하고 and 전입까지 해야 되는 요건이죠. 지금의 기준을 놓고 보면 어, 그게 적용이 되는지, 아니면 소득세법 시행령 백오십육 조의 이 비과세 특례, 어, 요거는 삼 년이죠. 일 년 차이 나게 사고 뭐 이런 요건 갖추어졌을 때 투기지역이든 조정지역이든 일반지역이든 그거 다 상관없이 어, 그냥 어, 요런 경우에는 삼 년 안에 처분이 되는 거죠. 어, 요게 적용되는지 그거 질문을 주신 거예요. 어, 헷갈려 하실 내용입니다. 그죠? 어, 그 다음에 만약에 소득세법 시행령 백오십오 조의 일, 요 일시적 이주택 특례를 적용을 한다면 일시적 이주택 허용 기간은 뭐 일 년 안에 처분하는 건지 삼 년 안에 파는 건지 이 년 안에 파는 건지 이거를 이제 질문을 주신 거예요. 그럼 이분 집 갖고 계신 그 상황을 잠시 한번 정리해 가 보면요. 요런 상태입니다. 이천십오 년 십이월에 재개발 지역에 이제 요 사업시행 인가가 났네요. 그리고 이천십육 년 삼월에 이천십육 년 삼월에 이분은, 어, A 아파트를 취득을 했어요. A 취득. 그리고 이천십구 년 사월 B가 관리처분 계획 인가가 났네요. 원래 정상적이라면 요 이후의 진도는 입주권인 거잖아요. 근데 이 물건은 현금 청산자 물건이니까 그냥 계속 집 상태인 거죠. 관리처분이 났음에도 불구하고 이 집을 취득을 한 거예요. 이제 어, 그거를 언제 취득했냐면 이십 년 삼월 광주 동구 소재에 있는 B주택을 취득을 한 거예요. 관리처분 난 집을 산 거예요. 요거를 이천이십 년 삼월에 취득을 했습니다. A는 이천십육 년 삼월에 취득을 했고 두 개 차이는 사 년 차이가 나죠. 매수한 차이는. 어, 이럴 경우에 본래 현금 청산자 주택으로서 조합원 입주권이 안 나오죠. 원래는 청산자는. 근데 사업시행 변경 신청이 이루어진 그거를 알고 취득을 한 거예요. 멸실되지 않았다라는 전제를 했네요. 주택 상태라는 거죠. 매수한 시점에는. 요랬을 때 어, 이천이십 년 유월 조합이 구청에 사업시행인가 이제 그 변경 신청을 했고 지금 어, 심사 중이었다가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팔 일 동구가 조정지역으로 또 지정이 됐네요. 어, 조정지역은 이십 년 십이월 십팔 일 날 지정이 됐고요. 요때 지정이 됐고 이분은 조정지역 전에 샀네요. 그죠? 이십 년 삼월에. 어, 요 파일대로 정리를 하면 어, A 취득 요때, 그리고 B 취득 요때, 관리처분 계획은 요때 났습니다. 요때 요때 났지만 청산자이기 때문에 그냥 주택이에요. A주택, B주택 어, 요런 상태에서 변경인가 신청을 해서 어, 요 이후에 이제 조정지역이네요. 조정지역. 음, 이런 상태입니다. 정리를 하면. 이랬을 때 A를 팔면 질문이, 질문 내용이 A를 팔면 일시적 백오십오 조의 일 항, 소득량 백오십오 조 일 항은 일시적 일 가구 이 주택으로 그냥 뭐 요때 비조정 때 산 거니까 삼 년 안에 그냥 마 처분하면 되는 건지, 아니면 어 요게 나중에 이제 입주권으로 바뀌었으니까 관리처분 인가 후고 나중에 입주권으로 바뀌어지니까 어 물론 그 이후에 이제 입주권 그 재신청을 해서 된 입주권이지만 똑같이 관리처분 인가 후에 입주권 보유로 보고 입주권으로 바뀌고 나면 관리처분 인가 후에 샀던 집이니까 그냥 입주권의 자격으로 소득세법 시행령 백오십육 조의 이, 삼 항, 사 항, 삼 항은 삼 년 안에 처분이고요. 사 항은 완공 후 이 년 안까지 A를 처분하고 어, 실거주 요건을 어, 완공 이 년 안까지 들어와서 계속하여 일 년 이상 거주하는 그 요건을 갖추면 어, 소득령 백오십육 조의 이 사 항 적용을 해서 비과세로 A를 긴 세월 동안 일시, 그, 비과세 처분 기간을 어, 주느냐는 거예요. 백오십오 조 일 항은 딱 삼 년 안에 처분하고 끝내야 됩니다. 맞죠? 비조정 때 산 것 같으면 어느 게 적용이 되는 것 같습니까? 살짝 궁금하지 않습니까? 아, 이럴 경우에 이제 위에 답을 한번 볼까요? 회신. 어, 질문 요지를 잠시 한 번 더 정리를 하면요. 어, 현금 청산 대상자로부터 취득한 주택이 조합원 입주권으로 변경이 됐어요. 이럴 때 일시적 이주택 허용 기간 어느 법을 적용하느냐, 요 질문이었고요. 답변의 요지는 어, 관리처분 계획 인가일 현재 청산 대상자로부터 주거용 건물을 취득을 했는데 어, 요걸 주택을 취득한 것으로 본다는 거예요. 요거는. 그리고 그 주택이 조합원 입주권으로 전환이 되었더라도 전환이 되었더라도 그 주택이 입주권으로 전환이 되었더라도 신규 주택을 취득하여 일시적 이주택인 경우의 특례 규정인 소득세법 시행령 백오십오 조 일, 일시적 그냥 이주택 마 일시적 이주택입니다. 앞집 샀고 뒷, 뒷집 산 그런 경우에 일시적 이주택이 백오십오 조 일 항입니다. 요게 적용이 된대요.
어, 소득세법 시행령 백오십육 조의 이 사항 어, B가 완공되고 난 후 이 년 안까지 A를 처분하고 전입을 해서 전 세대원이 계속하여 일 년 이상 거주하는 걸 완공 이 년 안에 충족해도 긴 세월 동안 비과세 처분기간을 주는 거는 적용이 안 된다는 거죠. 오십오 조 일 항이 적용이, 적용이 된답니다. 이 알아두실 필요가 있겠죠. 관리처분 계획 인가일 현재 현금 청산 대상자로부터 주거용 건물을 취득한 경우에는 주택을 취득을 한 것으로 본대요. 그러면 예를 들어 살짝 비틀었어요. 그 현금 청산 대상자였던 분이 그 주택을 가지고 계시다가 본인이 팔기 전에 어, 사업시행인가 변경 그 다 완료되고 나서 분양평형 재신청할 때 본인이 원래 청산자였지만 재신청을 했어요. 그래서 입주권이 됐어요. 그리고 나서 팔았어요. 그러면 소득령 백오십육 조의 이 사항이 적용이 될까요? 그거는 되겠죠. 입주권 상태 된 이후에 뒤에 사람이 취득을 하는 거니까. 근데 이건 청산자 신분일 때 관리처분이 났지만 현금 청산으로 분류되어 있던 그 집을 매수를 했고 그 이후에 이제 그게 입주권으로 바뀐 그런 경우에 어, 요건 그냥 소득세법 시행령 백오십오 조 일 일시적 이 주택 비조정이었기 때문에 이분은 삼 년이지만 만약에 이게 조정지역일 때 이런 사태가 발생했다. 그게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육일 이후다. 그러면 일 년 안에 처분 전입까지 해야 되겠죠. 그 요건이 적용이 됩니다. 잘 챙겨 두셔야 될 항목이죠. 왜냐, 이렇게 사업 시행 변경 인가를 신청하는 곳들이 종종 있습니다. 어, 이런 곳들은 현금 청산 받기로 했던 물건 있죠. 어, 예를 들어서 뭐 몰라서 그냥 신청 안 하셨던 분들, 요즘은 그런 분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. 근데 몰라서 정말로 신청 안 했다가 그냥 청산 받고 나가신 분들이 계십니다. 특히 연세 드신 그런 어른들이시고 어, 자녀분들이 그걸 안 챙겨주시는, 모르는 도정법을 뭐 한 번도 안 챙겨보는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청산으로 그냥 가 있는 분들도 있거든요. 그런 경우에 뭐 그냥 신청하면 되는 거죠. 그런 케이스입니다. 요, 요 사례들이. 한번 잘 참고해 두시면은 좀 도움 될 것 같아서 한번 짚어봐 드렸습니다. 요 조문을 그대로 뭘 검토를 한번 해보시고 싶다 이러면 어떤 조문이냐, 여기 이 조문입니다.
어, 국세청 홈택스에 들어오셔가지고요. 아, 국세법령정보 시스템에 들어오셔가지고 어, 질의회신 칸에 질의회신에 양도, 서면 쭉 요거 그대로 다 찍으시면 됩니다. 그러면 나옵니다. 한번 검토해 보세요. 어, 도움이 되신다면 어, 좋아요 눌러주시면 초롱소장한테도 도움 많이 되고요. 구독을 눌러두시면 어, 그냥 정보가 알아서 찾아갑니다. 일일이 클릭해서 안 들여다보셔도 구독 눌러놓으면 어, 그냥 떠줍니다. 이 정보가. 그럼 보시기가 좀 수월하시겠죠. 어, 세금은 또 뭐 알아두시면 유용하게 또 쓰일 날이 있습니다. 알고 적용하는 것과 아예 몰라서 세금을 당하는 것과는 차이가 또 있겠죠. 도움 되신다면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도 행복한 밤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